여러분들 모두 데하 데이입니다. 오늘 메렌에 뜬금없이 뉴 리프시티라는 게 나왔네요. 이건 저는 처음 봅니다. 글로벌 메이플에만 나왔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우선 커닝시티 지하철에서 갈 수 있습니다. 웅이 옆에 새로운 NPC가 생겼죠. 퀘스트는 총 13개까지 있으며 틀리면 큰일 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보상도 크게 없어요. 그 외에 핵심이나 중요 퀘스트는 나중에 알아보고요. 이 맵이 나왔을 때 가장 큰 관심 두 가지는 바로 첫째, 공 12 올려주는 물약, 마력 20 올려주는 물약, 엘릭서보다 가성비 좋은 물약 등이었습니다. 이번에 보니 공 2 증가인데 우리 예전 문크처럼 사이다랑 동시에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두 번째 관심사는 이 친구가 1비를 줍니다. 렙도 80짜리 몹이고 파사도 가능하고 1비를 주니 아주 뜨거운 감자입니다. 다만 젠이 적다는 말도 있고 드랍률이 쓰레기일 거다라는 말도 있고 좀 봐야 할 듯하네요. 오늘은 이렇게 뉴 리프시티 핵심만 간단히 요약했습니다. 여러 꿀팁들 서로 댓글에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여러 좋은 정보, 재밌는 영상 항상 올리겠습니다. 대박!